자, 변형 문제 44번에 2번 합니다. 수열인데 누구냐면 x-3 곱하기 2분의 x제곱 더하기 2x 마이너스 1 요거의 n승이 수렴해야 된대. 자, 수열의 수렴 조건 뭐야? R을 찾아야지, 맞지? R이 어떻게 돼야지 수열은 수렴해?
마이너스 1보다
마이너스 1보다 크고 작거나 같아야 되지, 맞지?
1보다.
여기는 R의 역할을 하는 친구가 얘네, 맞지? 2분의 x제곱 더하기 2x 마이너스 1이 마이너스 1보다 크고 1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네. 2를 곱해주면 마이너스 2에서 2 사이가 되겠네요. 마이너스 2에서 2 사이가 되겠네, 맞지? 그러면 자, 요거 풀어야지. 일단 x제곱 더하기 2x 넘어오면 플러스 1이 0보다 크다지. 얘는 x 플러스 1의 전체 제곱이 0보다 크다니까 x는 마이너스 1만 빼면 다 돼. 마이너스 1일 때 0이니까, 맞지? 자, 다음 요거 풀어야겠네요. x제곱 더하기 2x 마이너스 3이 0보다 작거나 같다야. 그럼 얘는 x 플러스 3에 x 마이너스 1이 0보다 작거나 같다니까 x는 마이너스 3에서 1 사이야, 맞지? x는 마이너스 3에서 1 사이야. x는 마이너스 1을 빼야 되니까 일단 여기서 나오는 답은 마이너스 3보다 크거나 같고 마이너스 1보다 작고 마이너스 1보다 크고 1보다 작거나 같다가 나와, 맞지? 근데 얘는 누가 있어 특별하게? 앞에 x 마이너스 3이라는 애가 곱해져 있지. 얘가 발산을 하든 말든 얘가 뭐 수렴 안 하든 말든 앞에 곱한 애가 0이면 0이 될 수밖에 없지. 맞지? 그래서 얘가 0 되는 x는 3도 수렴하는 조건이 들어가는 거지. 그래서 여기다가 추가 x는 뭐? 3. 그럼 여기 들어가는 정수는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0, 1, 2, 3. 이렇게 정수는 5개.